회계사 시험을 같이 공부하세요.
회계사가 뭐야? 영어 뭐 러시아어도 해줄 수 있다. 산악자전거라든가 이렇게. 그리고
장비 직접 구매를 해서.
끌까요?
회사가 이렇게 만들었네요.
일단 다 처음 만나셨으니까 자기소개부터 돌아가면서.
어디 보고 해요? 안녕하세요. 네, 해야 돼.
편하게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개봉동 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현정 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유통단지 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공동혁 대리라고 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휴상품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지혜 계장이라고 합니다.
대방동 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지호 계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오늘 휴가 내고 오신 거예요?
아, 네. 오늘 휴가 내서 대구에서 먼 길을 왔죠.
그럼 오신 김에 구경도 서울 구경도 좀 하시고.
오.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지방 사람들도 다 알아요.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얘기해볼 주제는 취미에 관련된 건데요. 나는 지금 취미에 돈을 많이 쓰고 있다. 그렇지 않다고 생각한다.
둘, 셋.
둘, 셋.
뭐야?
왜 그렇게 많이 쓰시죠?
저 제일 많이 하는 취미가 필라테스예요. 미용실 되게 자주 가요.
아,
쓰면은 한 월급이 20%에서 30% 정도?
음.
다른 분들은 어떠세요?
헬스를 하고 있는데 프로틴이랑 닭가슴살 한 2, 30만 원 정도? 계장님은?
아, 저는 강아지 두 마리를 키우고 있어요. 걔네랑 공원에 나가서 산책하는 게 요즘에 제 취미고, 간식값. 그래서 그거에 대한 비용으로 10만 원 정도?
저는 요가를 하거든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가는데 많이 들진 않아서 월급의 사실 10% 정도도 쓰지 않는 것 같아요. 한 가지 더 외국어 프로그램 인강으로 듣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비용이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혹시 어떤 외국어?
스페인어를 배우기 시작했고요.
어,
원래 러시아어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러시아어로 할 수 있나요?
아니요.
네.
<laughs> 이거 잘라주세요.
취미가 그냥 휴식 같은 느낌이었는데 자기개발 쪽을 좀 더 선호하는 그 뭐 이유가 있으신지.
내가 생각하는 취미란 약간 이런 느낌인 거네요?
네.
하면은 다른 잡생각이 없어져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는 취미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 빨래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냥 쌓여있는 거를 돌리고 이렇게 한참을 쳐다봐요. 제 스트레스와 걱정거리가 같이 섞이는 느낌이에요. 탈탈 털어서 넣을 때 한 번 더 털고 그러면 이제 좋아, 내 마음 정리를 한번 해볼까?
맞아, 맞아.
하면서 이렇게 접는 느낌?
아,
이런 쪽으로 취미가 좀 많이 치우친 것 같거든요.
음.
취미를 하실 때 동호회 같은 곳에 소속이 되어서 다 같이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그냥 난 혼자 취미를 즐기는 게 좋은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만장일치.
어,
죄송합니다.
어,
저는 끌게요.
그러면 왜 혼자 하시는 게 더 좋으신 거예요?
전 사실 취미가 계속 좀 바뀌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그냥 편하게 혼자.
역시 MBTI I예요?
은행 들어오기 전에는 E였는데 이게 <laughs> 최근에 다시 하니까 I가 나오더라고요.
E.
어, 저는 계속 이었습니다.
계장님들은 그쵸.
계속 31년 동안.
네.
저도 이거든요. 이게 약간 말해주는 것 같아요. <laughs> 약간 결과랑 비슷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회사가 이렇게 만들었네요.
연인이 본인의 취미를 권유할 경우 연인의 취미를 함께하기 위해 비용을 기꺼이 지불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음. 어, 만장일치.
모두 만장일치로.
아, 역시 사랑 앞에는 <laughs> 다 필요 없어요. 혹시 안 좋아하시는 거 있어요?
내 연인이 나한테 부탁을 하는데 거의 네.
내 여자친구가 공부하는 걸 너무 좋아해. 회계사 시험을 같이 공부하세요. 취미로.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오.
회계사가 뭐야? 영어 뭐 러시아어도 해줄 수 있다. <laughs>
상대방이 좋아하는 걸 저한테 같이 권유해 준다는 것 자체가 행복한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해서 비용 충분히 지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예시 하나만 던져주세요.
뭐 여자 아이돌 콘서트를 보러 가자.
아, 저는 제가 서프라이즈로 티켓 사서 같이 가자고 할 것 같아요. 이날 시간대 미리 알아놨다가 가자 할 것 같아요. 약간 멋있잖아.
같이 가자.
네.
계장님은 예를 들면 산악자전거라든가 이렇게 좀 활동적인 거, 그리고
장비 직접 구매를 해서 취미 활동만 같이 하는 거고 비용은 계장님이 다 내야 돼요.
끌까요?
<laughs> 같이 가셨어요.
그래도 같이 하자는 거는 찬성이에요. 네, 산악자전거는 너무 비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거절하겠다. 단호하게.
껐습니다. 오늘 취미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혹시 어떻게 느끼셨어요?
저는 계장님처럼 영어도 배우고 제3의 외국어를 배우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네, 뭐 또 외국어 새로 하시면은 알려주시고 <laughs> 레슨도 사람들께 해주시고. 저도 뭔가 배워서 하나 딱 눈에 보이는 거 하나 해보고 싶어요.
취미가 소개팅할 때도 단골 질문이기도 하고, 저희도 이제 오늘은 취미 얘기를 해봤지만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상대들과 함께 취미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
얘기해본 시간을.
다음 시간에는 꼭 두 분이 옆에 누군가 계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히 원하셨잖아요.
저희 넷 다, 저희 넷 다 각각 취향이 잘 맞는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
아, 저희 네.
<laughs> 놀이기구.